프롤로그. 부르심의 날. 사영리와 의지에 대한 갈등. 기도원으로 향한 길. 앞으로 펼쳐질 칠 일간의 기록. 파트 일 부르심과 전쟁의 시작. 칠 일 금식기도. 첫째 날 초월적 회개의 문이 열리다. 둘째 날 멈추지 않는 눈물, 초월적 감사. 셋째 날 첫 번째 영적 전투. 넷째 날 사탄에게 건넨 함께 예배의 초대. 다섯째 날 지친 몸, 그러나 꺼지지 않는 불씨. 여섯째 날 기도굴의 방언과 영적 성벽. 일곱째 날 부활절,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 파트 이 깨어남의 증거 나의 간증. 무신론자에서 믿음으로. 어린 시절과 종교적 배경. 씨씨씨에서의 첫 영접. 금식 기도원에서의 돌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순간. 그 후의 삶과 변화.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 파트 삼 영적 전쟁의 실체. 보이지 않는 전장. 사탄이 쓰는 전략과 거짓. 생각 속의 공격과 분별. 영적 무기 말씀, 기도, 금식, 찬양. 성령의 인도와 보호. 공동체와 중보기도의 힘. 승리를 유지하는 삶. 파트 사 깨어있는 자의 삶. 말씀과 묵상의 생활화. 중보기도가 세우는 성벽. 말씀과 찬양이 만드는 영적 무기고. 영적 분별력과 전쟁의 전선. 세상 속의 거룩. 사명자의 길. 깨어있는 자가 남기는 흔적. 파트 오 부르심의 확장 선교적 삶. 보내는 선교사, 가는 선교사. 일터 선교와 복음의 통로. 무신론자 타종교인에게 다가가는 법. 문화와 미디어를 통한 전파. 복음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삶. 후대와 다음 세대 제자화. 마지막 시대, 깨어있는 교회. 에필로그. 다시 깨어나라. 독자에게 보내는 권면. 당신의 칠 일은 언제 시작되는가? 참고문헌. Awake, O Sleeper. And Arise from the Dead. And Christ will shine on you.